자, 어떤 빈 물통을 가득 채우는데 A 호수로는 3시간, B 호수로는 4시간, 가득 찬 물을 빼는데 C 호수는 6시간을 걸립니다. A, B로는 넣고 있고 C로는 빼고 있습니다. A, B로 물을 넣는 동시에 C 호수로 물을 빼낸다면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라고 했다. 그래서 걸리는 시간을 X 시간이라고 하자. 자, 이 문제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일 문제랑 똑같습니다. 누구는 며칠이 걸려서 일을 하고, 뭐 형은 5일, 동생은 6일을 거쳐서 일을 완성할 수 있다. 그럴 때 그 문제랑 똑같아서 푸는 방법도 비슷한데, 전체 물을 가득 채우는 것을 우리가 1로 가정을 합니다. 1이라고 그냥 생각하면 돼. 이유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듯이 100이라고 해도 되고 1000이라고 해도 되는데 어차피 약분이 되기 때문에 그냥 가장 간단한 수로 넣는 겁니다. 그러면 A 호수는 3시간을 걸쳐서 가득 채울 수 있기 때문에 1시간에는 3분의 1만큼 채울 수가 있고, B 호수는 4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4분의 1, 1시간에는 4분의 1만큼 채울 수가 있습니다. C는 지금 빼는데 사용된다. C는 6시간이 걸리니까 1시간에 6분의 1만큼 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A로는 1시간에 3분의 1을 넣고 B로는 4분의 1을 넣고 그 다음에 C로는 6분의 1만큼 빼고 있다. 그러면 1시간 동안 실제로 들어가는 물의 양은 이만큼이 될 텐데 몇 시간을 호수를 틀어놔야지 전체 물통이 다 가득 차겠는가? 자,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됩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에 채울 수 있는 물의 양 몇 시간을 곱해서 물통이 가득 차겠는가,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계산하면 12분의 여기는 4 바로 해버리자. 12분의 4, 여기는 3 곱하면 되고 여기는 2, x가 1이 되고 이거 계산하면 12분의 5가 된다. 그래서 12분의 5x가 1이 되고 x는 역수 5분의 12가 된다. 그러면 5분의 12 시간이 답이 되는데 좀 깔끔하게 고치면 여기는 2와 2시간, 그 다음에 5분의 2 시간이 남기 때문에 분으로 고치면 곱하기 60을 하면 되겠다. 5분의 10은 2시간으로 빼고 곱하기 60을 하면 약분하면 12, 24분. 그래서 2시간 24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틀린 건 아닌데 그냥 좀 깔끔하게 표현했다. 답은 2시간 24분.